안녕하십니까, 힐링마입니다. 개인 일정으로 며칠 동안 힐링 공간을 비워 염치 없어 벌로 손들고 서 있다 보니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극장에서도 통하는 히어로 매직, 특히 네 대의 스크린엑스 전용 카메라를 총동원 촬영해 이전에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새로운 앵글로 담아낸 우리 가수 영님의 전국 투어 앵콜 공연 모습을 선보이는 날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고 삼월 사일 영시봉 상영회 예매 날이 잠시 후 오후 한 시인데 머릿속이 하얗기만 한 힐링마입니다. 스크린 X관 관람 시 정면과 좌우 세면의 초대형 스크린에 가득 찬 영상은 고척 스카이돔의 웅장함까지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펼쳐낸 우리 가수 영님 영화입니다. 전국 씨지브이에서 스크린 엑스 투디로 개봉, 우리 국민 가수 임영웅님이 지금까지 말하지 못했던 진심과 함께 황홀한 공연 현장의 감동까지 보여줄 더 파이널 아임 히어로, 웅장한 스크린으로 펼쳐질 최고 아티스트 히어로 극장에서 영화를 볼 생각만 하면 또 가슴이 뛰는 병이 도집니다. 개인 일정으로 바깥 일을 보면서도 머릿속엔 온통 우리 영웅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대로 전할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은 씨지브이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 예매할 수 있고 극장가도 임영웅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 예매율 일 위, 오는 삼월 일일 개봉하는 가수 우리 영님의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이 사전 예매 오픈 삼 일 만에 예매 관객수 칠만 오천 명을 돌파하며 예매율 이십칠 점 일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십 일 물고기 뮤직 씨제이 이엔엠에 따르면 지난 십칠 일 사전 예매를 시작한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은 예매 개시 직후부터 예비 관객들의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전 기대 지수를 나타내는 씨지브이 프리에그 지수 구십칠 퍼센트를 기록, 씨지브이 무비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국민 가수로서 손색없는 우리 가수 영님의 인기 그리고 임영웅 콘서트의 감동을 되살릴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에 대한 기대감을 입증하는 수치입니다. 콘서트 현장과 동일하게 응원봉을 지참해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을 즐길 수 있는 영시봉 상영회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전 예매 열기가 N차 관람 예고로 이어지며 팬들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이유야 충분하겠지만 다만 영시봉 상영회가 서울에서만 달랑 세 군데서 열린다니 각 지역의 영웅시대님들의 불만이 이어지고 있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은 우리 영웅님의 전국 투어 앵콜 공연 고척 스카이돔을 담아낸 영화입니다. 다채로운 무대와 전국 투어 비하인드 스토리, 미공개 단독 인터뷰 영상 등 그동안 보지 못했던 우리 영웅님의 다양한 모습들이 담기는 것으로 예고되며 많은 기대를 모아왔습니다. 앞서 공개된 촬영장 비하인드 컷에서는 솔직하고 평범한 청년, 우리 가수 임영웅, 무대 위에서 더욱 화려한 스타 임영웅의 모습을 극명히 대비시키며 꿈같은 소망을 현실로 이룬 임영웅의 이야기를 예고했습니다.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 영화 예매와 영시봉 상영회, 그에 관련된 자료들 사진으로 엮었으니 찬찬히 살펴보시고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영시봉 상영회 예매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이상은 힐링맘이었습니다. 너무 늦어 죄송합니다.
But you rescued me from reaching for the bottom and brought me back, being too far gone. You're as smooth.